바쁜 현대인들의 필수 능력, 멀티태스킹. 문서 작업하랴, 인터넷 검색하랴, 모니터 한 대로는 눈도 바쁘고 손도 바쁘죠. 그래서 두 대 혹은 세 대의 모니터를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자, 여기 이 모든 일들 한 화면에서 할 수 있는 모니터가 있습니다. 문서 작업을 하면서 인터넷 검색을 하고 또 주식 주문을 하면서 여러 개의 화면을 띄워놓는 경우도 있죠. 이때 많은 분들이 듀얼 혹은 트리플 모니터를 사용하고 계신데요. 하지만 이 LG전자의 21:9 비율의 파노라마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단 한 대의 모니터로 이 모든 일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LG 파노라마 모니터는 스플릿 스크린이라는 화면 분할 기능이 있는데요. 이 스플릿 스크린 기능을 이용하면 듀얼 모니터 혹은 그 이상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주식 차트를 한 화면에서 비교해 볼 수도 있고요. 그래픽 작업을 할 때는 편집하기 전과 편집 후의 화면을 동시에 확인하면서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서로 다른 모니터를 듀얼로 사용하게 되면 같은 사진도 다르게 보여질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모니터에서 보게 되니까 그런 걱정을 전혀 할 필요가 없겠죠. 창 크기를 하나하나 조절할 수 있어서 더욱 편리하고요. 또 많게는 4개의 화면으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멀티태스킹에는 최적화된 모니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LG 파노라마 모니터는 IPS 패널을 채용했습니다. 오랜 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한 데다 시야각도 넓기 때문에 화면을 여러 개 분할시켜 놓고 봐도 색감 차이 없이 선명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멀티태스킹을 하기에는 가장 적절한 디스플레이를 채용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LG 파노라마 모니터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세계 최초 21:9 비율의 모니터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극장에서 보는 스크린의 비율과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집에서도 꽉 찬 화면으로 영화를 잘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일반 16:9 비율의 모니터와 비교를 해보면 그 차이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16:9 비율의 모니터에서는 영화와 모니터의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위쪽과 아래쪽에 검은 줄이 남게 되죠. 하지만 이 21:9 비율인 LG 파노라마 모니터에서는 화면의 공백을 전혀 느낄 수 없습니다. 또 7W급의 스피커 2대가 기본적으로 탑재돼 있고요. 내장 스피커 치고는 아주 수준급의 소리를 들려주는데요.
21:9 비율의 화면에 이 정도 사운드, 영화관이 부럽지 않을 정도네요. 최근에는 배틀필드 3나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온라인 게임에서도 21:9 화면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때도 LG 파노라마 모니터를 사용하면 더욱 실감나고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른 유저들보다 넓은 시야를 확보하고 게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겠죠. 꽉 찬 속만큼이나 이 멋진 겉모습도 돋보이는데요. 17.6mm라는 얇은 두께, 그리고 10.4mm의 초슬림 베젤을 적용했고요. 또 베젤에는 헤어라인 처리를 해 고급스러움을 한껏 살렸습니다. 스탠드를 크롬 재질의 은빛 고리 모양으로 디자인한 부분 역시 눈에 확 들어오죠. 두 대의 모니터를 한 대로 줄이고 스피커도 내장돼 있으니 공간 활용적인 면에도 상당한 장점이 있습니다. PC뿐 아니라 노트북, 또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디바이스들을 연결할 수 있고요. 이를 위해 두 개의 HDMI 단자와 DVI, USB 3.0 허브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멀티태스킹을 위해 태어난 LG의 파노라마 모니터. 하지만 그 외에도 영화를 보거나 게임을 할 때 일반 16:9 비율의 모니터에서는 맛볼 수 없는 매력을 안겨줍니다. 업무를 위해 듀얼이나 트리플 모니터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혹은 실감나는 영화 감상과 넓은 시야로 게임을 즐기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파노라마 모니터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눈앞에 새로운 세계가 펼쳐질 것입니다.